오늘 하세나 본문은 욥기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내게는 그 위로가 별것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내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께 격한 심정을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려대느냐? 인생이 무엇이기에 깨끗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무엇이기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 바로 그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천사들마저도 반드시 신뢰할 수 있다고 여기지는 않으신다. 그분 눈에는 푸른 하늘도 깨끗하게만 보이지는 않는다. 하물며 구역질 나도록 부패하여 죄를 물마시듯 하는 사람이야 어떠하겠느냐? 내게 가르쳐 줄 것이 있으니 들어보아라. 내가 배운 지혜를 네게 말해주겠다. 이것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들도 자기 조상에게서 배운 공개된 지혜다. 그들이 살던 땅은 이방인이 없는 땅이고 거기에서는 아무도 그들을 곁길로 꾀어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못하였다. 악한 일만 저지른 자들은 평생 동안 분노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잔인하게 살아온 자들도 죽는 날까지 같은 형벌을 받는다. 들리는 소식이라고는 다 두려운 소식뿐이고 좀 평안해졌는가 하면 갑자기 파괴하는 자가 들이닥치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어디에선가 칼이 목숨을 노리고 있으므로 흑암에서 벗어나서 도망할 희망마저 가질 수 없다. 날짐승이 그의 주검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으니 더 이상 앞날이 없음을 그는 깨닫는다. 재난과 고통이 공격할 준비가 다 된 왕처럼 그를 공포 속에 몰아넣고 칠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샘 근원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솟아나기를 축원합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도 욥을 향한 엘리바스의 발언이 이어집니다. 어제보다는 점점 그의 발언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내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내게는 그 위로가 별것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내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께 격한 심정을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려대느냐.
엘리바스는 감정이 격해졌는지 어느덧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욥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의 고난에 있어서 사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데 말이죠. 하나님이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너는 왜 눈을 부라리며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느냐? 그는 강한 어조로 이렇게 피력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 사실 욥은 하나님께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는 왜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까? 이 표현은 엘리바스 자신의 말을 하나님이 하신 말씀처럼 스스로가 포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욥이 무시한다고 여기는 것을 욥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욥의 정직한 탄식까지도 하나님께 항의하는 불경스러운 행동으로 왜곡하여 간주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중에 이러한 신앙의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아마도 당장이라도 그의 곁을 떠나고 싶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러한 말들은요, 어떠한 위로도 어떠한 해결도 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자신의 감정에 치우쳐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정죄를 고난당하는 자에게 퍼붓고 있는 것뿐입니다. 혹시 나는 의로운 자처럼 누군가의 고난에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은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바스는 한술 더 떠서 내가 배운 지혜를 네게 알려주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표현하는 내용은 악인의 삶의 공통된 특징을 쫙 열거하고 있습니다. 평생 분노 속에서 고통받으면서 살 것이고 죽는 날까지 형벌을 받고 두려움 속에서 살 것이며 도망다니며 살고 어둠과 멸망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파멸의 날을 피하지 못한다는 바로 그런 엄청난 내용들입니다. 욥이 이런 고통을 겪고 있으니까 내가 바로 악인이 아니냐 하는 은근한 암시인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정죄하고 판단할 권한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 입술의 위로와 격려를 통해 고난 중에 있는 영혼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혹시 나 자신이 욥과 같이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것 같은 위기와 고난 중에 있다면 여러분, 하늘이 열려 있음을 기억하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때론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에 침묵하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지만 반드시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며 이 모든 난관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하신 팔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풍성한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씨아이에스 어린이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역들이 안전하게 진행되고 참여하는 아이들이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